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김보라 후보가 안성시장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승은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김보라 후보가 안성시장에 당선됐습니다. 김보라 후보는 이번 지방선거에서 4만 497표를 얻어 3만 9,930표를 획득한 이영찬 국민의힘 후보를 제치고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김 당선인은 당선 확정 직후 이번 선거는 안성시가 계속 미래로 나아갈 것인지 다시 과거로 돌아갈 것인지를 가르는 중차대한 선거였다며 선택의 기로에서 우리 안성시민들은 중단 없는 안성발전을 선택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재선 시장으로서 무한한 책임감을 느끼며 더불어민주당 소속 시장에 머물지 않고 다른 후보를 지지한 시민까지 포함해 20만 안성시민 모두의 시장이 돼 안성 새 시대를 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이승은이었습니다.